어, 지금 이 나무를 전정을 하지 않습니까? 이 지금 오늘 일월 팔일인데 이렇게 잘라버리면 이 나무가 뿌리가 죽어요.
음.
자르는 순간에. 이놈도 지금 잘랐잖아요, 바닥에.
음.
안 좋다는 거죠. 이 자, 바닥에 자르는 순간에. 음. 그럼 봄 될 때까지 그냥 두는 게 제일 나아요.
음.
영양을 공급해주고.
예.
그러면, 어, 여기에서 내려간 영양소가 뿌리가 지금 그나마 먹고 살고 있는데 이렇게 하면 수세가 더, 더 뚝 떨어져 버려요.
음. 음.
힘이 떨어진다는 거죠.
예.
그러면, 어, 이놈도 지금, 어, 많이 잘라버렸잖아요. 이놈도 훤히 잘라버리네. 보기 좋고 <laughs> 이거는 우리 생각이고.
음.
그럼 얘가 지금, 어, 잎에다가 체내 저장 양분을, 체내 저장을 여기 나무에 축적해야 되는데 얘는, 에, 잎에다가 저장하거든요.
음.
몸속이 아니고 잎에다가, 잎에다가 상록수는 축적하는, 영양을 축적하는데 이렇게, 에, 아직까지도 봄이 돼서 뿌리가 뻗칠 시기가 아닌데 잘라버리면 이, 이게 더 불리하다는 거죠.
음.
더 불리해요. 그러면, 어, 뿌리가 영양 공급 못, 못 받아서, 어, 수분을 못 빨아올려요.
음.
그래서 엽면시비가, 어, 생생하게 살려뒀다가 뒤에 봄에 힘이 생겼을 때 그때 탁 잘라버려요.
음. 음.
뿌리 뻗치고 그럴 힘을 생겼을 때.
예.
지금 자르는 거는, 어, 도리어, 어, 나무한테 그, 저, 갱, 우리가 손실을 일으키고 있다.
괴롭다. 음.
손실, 손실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겨울 전정은, 어, 상록수한테는 안 좋다.
예, 알겠습니다.
그 이제 그게 그 밀감나무 같은 거 노지 있는 거 이렇게 비실비실한 겨울에 잘라면 죽어버려.
예, 그렇게.
원인이 그겁니다.
음.
잎에다 영양을 주고 가지고, 어, 잎 속에다 영양을 축적을 시켜주고 가지고, 어, 영양, 이 영양소가 몸을 지탱하도록 살려놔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는 거죠.
음. 음. 예.
얘들은 그 낙엽 과수하고 달라가지고 여기, 여기다가 축적을 안 해요. 몸속에다가.
음.
몸속에다 안 하고 잎에다 간다는 거죠.
음. 음.
그게, 어, 요런 부분은, 어, 꼭 지켜줘야 된다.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